예, 어? 예, 교정 같은데요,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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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여기 살비님, 위님 있고. 어, 여기, 버커님. 예, 아, 이 교전인데요, 이거. 예. 여기 지금, 예, 완전히 거점 텔포인데. 어떡해요, 선생님. 음, 버님, 얌님, 이파티인데. 어씨, 어씨. 살비님, 음. 아이고, 콩님 있고. 자, 또, 예. 폼님이죠? 예, 폼님. 자, 인원 자체는 지금 더 많아 보이는데. 중립연합. 예. 자, 이거 뭐 어디 지금 이쪽 갈까요? 언덕? 어. 이쪽 언덕에 올라가지. 그렇죠. 여기 올라갔죠, 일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아, 여기도 별로 안 좋은데요, 이거. 떨어지기, 예. 좋은 자리인데. 아, 계속 쇼님. 아유, 에, 여기 안 좋아요. 자리가 안쪽. <laughs> 자, 얌님, 네, 항로점님 노리고 있어요. 자자자, 여기서 얌님 다시. 예, 일단 무조건 좀 어시장 일단 노리는 거죠. 한번. 이렇게. 음. 자, 중립연합 지금 많이 왔고요. 자, 마갑. 음. 여기 있나요? 마가바님? 자, 음, 민바님. 음. 아, 추가로 왔죠, 지금? 음, 이렇게. 사바님 왔고. 이렇게 추가로 지금 왔죠. 음. 아, 여기서 누웠고. <laughs> 지금. 자, 사바님, 빵야님. 타겟 노리고 있고. 좀 착한 향기님 노리고 있네. 자, 또 얌님, 개성님 노리고요. 다른, 예, 다른 지금 어시장 없죠? 잡히는 캐릭은 아직은. 자, 페리침, 내가 지금 핵노잼. 자, 어, 여기 지금 굉장히, 예, 좁은 장소인데. 거점 텔포요. 여기서 아주, 음, <laughs> 접전인데. 자, 싸바님, 예. 고도님 노리고요. 음, 이제 보이는 인원은 지금 중립연합이 많아요. 그죠? 어, 이렇게.
얌님하고, 예, 싸바님. 예, 두 파티가 일단은 보이는데. 얌님의 개성님 노리고. 저 개성님은, 예, 타겟 표식인데. 싸바님, 얌님. 안 잡히나? 아직, 아직 안 잡혔네. 지금 잡혔죠? 네, 라썰님 있고요. 저 천하누님 있고, 찔러개구리는 여기에, 좀 깊숙이 좀 있는데. 텔포 쪽. 자, 여기 푸바님 있고, 민바님. 자, 뒤쪽에 중립연합 포진들. 여기 새님, 예, 착한 향기님. 예, 파고들고 있어요, 지금. 예, 선봉대를 파고들고 있죠. 예, 충분히 어서 오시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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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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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있고. 자, 얌님은 예, 개성님 노리고 있는데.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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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에, 저 펀치님 부활이 안 되고 있고. 아, 야, 꿀. 아, 싸바님. 응. 라썰님 노리고 있고, 개성님 노리는데. 뒤쪽. 예, 부활됐죠. 자, 이 정도 지금, 예. 인원이니까 지금, 인원상, 아, 많네. 어? 치질러 개구리님하고 핵심도 있고. 중립연합으로서는 이거 얼른 뭐, 음, 지원 오기 전에 결판을 내야 되는 걸 텐데. 그죠? 어. 지금 싸바님, 또 얌, 이렇게 있는데. 자, 펀치님, 고도는 싸바님 노리고요. 음, 뒤쪽. 에, 언덕 쪽에 지금 적설님도 있고. 자, 흔님, 남부의 자, 지금 두 파티 정도로 보이죠? <clears throat> 선봉대열. 에, 어시가 지금 약, 에, 얌, 싸바님. 이렇게 지금 어시장이 이렇게 되면, 에, 그 이상 한 파티 더 지금 있을 수도 있는데, 마가마 이 파티까지. 어?
예, 인원상 지금 많아요. 그죠? 그죠? 어, 아, 이쪽, 뒤쪽은 근데, 예, 여기요. 어, 항로점, 저 어디죠? 저쪽? 또 있나요, 뒤에? 예. 예, 여기서 교전인데요, 지금, 항로점이. 자, 이거 볼까요? 볼까요? 아닌가요? 어, 어시가 안 잡히는데요, 지금. 저쪽 뒤에 빠져 있는데. 자, 리님, 나오고. 야, 리님 노, 싸발리. 찔러게 하고 있는데. 음, 아씨. 뒤쪽에 착한 향기님, 예, 싸발리 파티 빠져있고. 청정님 저기 있는데요. 예. 아, 그렇죠. 이 천상군이요. 아, 이쪽 교전이네. 저기, 저기, 저쪽에, 예, 언덕. 핵노잼님, 이 파티랑. 그죠? 음. 아, 그럼 더 온 것 같은데요? 저쪽에 청정님하고 지금 뭐, 어, 이렇게 좀 파티가 따로 있다면은, 아, 핵노잼님 한 파티 저쪽, 그럼 빠져 있는 건데요. 자, 그죠? 자, 그렇다면 이쪽, 자, 두 파티. 예, 저쪽 한 파티가 더 있다, 뭐 이렇게 보이는데, 선봉대. 한 파티가 더 온 것 같죠? 에, 여기가 지금 그래서, 아, 이쪽이 지금 밀, 어, 이거는 지금, 어, 다 갈 텐데, 그죠? 저쪽 다 가겠죠? 지금 핵노잼님 있는 쪽? 어, 음, 일단은 뭐, 이쪽 밀린 모양인데요. 자, 아, 캔님 있고, 더 오는데. 핵노잼님 파티네, 어시, 예, 타겟 어시가 좀 안 되는데. 파컬 했겠죠? 어차피 지금 뭐, 이쪽 파티들이 다 오는 상황이니까. 예. 자, 길을 그러나 <laughs> 모르기 때문에 일단 따라가죠. 음. 자, 안에는 굉장히 복잡한데, 거기. 미로나 마찬가지죠. 거기 들어가면 뭐 길을 못 찾아요. 예, 선달님 어서 오시고.
응, 교님이 뭐 교환을 또 요청하고 계신데. 응, 자이언트 스톤. 아, 이게 피다는 건 뭐 그거죠. 예. 아, 이거는 <laughs> 자, 사냥할 때 쓰는 건데. 예, 자, 예, 사냥할 때 쓰는 거죠. 어, 어, 저, 저, 저. 여기서가 문제인데 좌냐 우냐. 이분들을 쏙 살피고 좌죠. 그렇죠. 요렇게. 음, 이거, 이거 좀 먹고 사냥하는 거죠. 이렇게. 결계 효과 뭐 무력화시키는 건데, 이거 안 하면 좀 디버프 걸려요. 요거 먹고 사냥하는 거죠. 사냥할 때는. 이렇게 보시면 위험, 네, 위험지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거 굳이 안 빨아도 돼요, 저는. 죽는 건 아니니까. 사냥해봤어요. 자, 이렇게 가고, 여기 보시면 결계 있죠? 어, 어, 어. 자, 이분들, 아, 안 되겠는데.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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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속, 이속 빨라지라고 주, 주신 것 같네요. 그죠? 예. 딴 건 <laughs> 상관없는데, 이속이 좀 느린데, 예. 예. 여기서 길 잊어버릴까봐 주신 것 같아요. 예. 자, 가보죠. 가스님 어서 오시고. 예, 그러니까. 디버프 요거를 좀 무력화시키는 거죠. 결계 효과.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긴데요. 이젠 어, 이렇게 아닌데요. 여긴 벽이죠? 큰일인데. 이쪽인가요? 아, 이쪽으로. 어, 여기죠. 그렇죠. 예. 여기서 좌우를 살피고. 그래서 이분 이쪽 같죠? 음, 아레이드. 여기서 좌우 어느 쪽인지. 여기 우측. 그렇죠. 아, 스님 없었으면 이제 큰일 날 뻔했죠? 지금. 음, 이렇게 이쪽으로. 이분 틀리진 않겠죠? 스님이? 이렇게.
아, 여기, 저, 저, 쑥. 어, 여기 외길이네요. 아, 이게 먼저 갈 걸 그랬는데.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는 어디를, 여기 막혔고. 어, 이상한데? 어, 그, 그, 아니, 막혔죠? 어, 없어요. 어, 큰일인데? 이름, 아, 자, 자. 이름도 지금 손님도 잘못 오신 것 같은데. 예, 예. 손님, 이름도 좀 후회하고 있을 텐데요. 어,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지금. 예, 육삼육 어서오시고. 음, 이제, 이제 왔죠, 왔죠? 예, 여기 왔고요. 어, 전양 육 번. 자, 교전을. 자, 저, 자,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 교전, 자. 아니, 이거, 없는데요? 아, 이게, 자. 어? 여기 뭐, 지금 열린 것 같은데, 문 같은 게. 어. Gatekeeper 열렸죠? 어. 에, 지금 레이드 지금 하는 건데. 자, 이거 못 들어오나요? 어. 에, 인원이 꽤 많은데요? 여기 뭐 레이드 하는 데인데. 어, 이, 자, 여기서 뭔가 큰일인데요? 자, 이 깨지고, 어이구, 이렇게 깊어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좀 트릭 같은 걸 쓰고, 아, 이것도 안 되고. 어! 이, 아니죠, 이건. 예. 자. 예, 빠져. 자, 있긴 있어요. 자, 자, 교전이죠? 자, 자, 어떻게? 일단 한 파티인가요? 자, 아, 이거 뭐죠? 어떻게? 그럼 무적인데? 어, 그냥 들어가는데요? 어. 자, 일단은 여기, 반님 있고, 정환님.
자, 예, 교전이죠? 자. 아, 근데 한 파티인데. 자, 이거 뭐, 쉐키님. <laughs> 아니, 이거. 자, 한 파티로 좀 어려울 것 같죠? 예. 덤님, 형님님, 예, 노리는데. 이거 지금 어쌤했고. 아, 이거는. 자, 생존기 일단은 다 쓰는데요. 경환. 아, 여기 뭐 지금? 예, 윌라님. 이거는 안, 안 될 것 같죠? 예, 그죠? 예. 한 파티로 어떻게 뭐, 예, 부활은 지금 들어갔지요, 윌라님. 아, 이거는 한 파티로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음. 언리콜이다, 뭐 이렇게 한 게 지금, 예, 언리콜 지금 걸은 것 같아요. 파콜 못, 아, 이거 지금. 로얄 게이트 키퍼가 지금 계속 노리는데. 음. 자, 교전 안 왔나요? <clears throat> 자, 머리를 키워주셨고요. 어. 거북바님이 <laughs> 담배. 예. <clears throat> 자, 볼까요? 음. 어, 이거 갇혔는데요? 어, 이거, 예. 문 닫혔어요. 자, 이동인데, 지금, 자, 교전인가요? 어. 교전같, 교전이 아닌가요? 어. 어이씨, 자, 이동하는데. 음. 이 교전 같죠? 아, 교전 같죠, 교전. 교전, 교전, 교전. 에, 교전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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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교전이죠, 지금. 여기를 봐라. 피난님 있고요. 아, 이쪽 위쪽은, 에, 여기 있죠. 여기도 있고요. 지금 아래쪽. 거북바님하고, 자, 시전님. 아, 여기 지금, 에, 전면전인가요? 어떻게? 아, 지금 인원 파악은 지금 안 되는데. 에, 지금 파쿠르 같네. 아, 이거요. 지금 파콜 교전 지금 하는 것 같죠? 예, 예. 예, 여기 지금 파콜 했고, 파콜. 음.